오늘 내가 봐도 오늘 나 스타일 좀 괜찮다 생각하는 사람 손 접어. 하나, 둘, 셋. 어, 겸손합니다. 자, 그러면 어, 지금까지 어, 잠깐만, 창희 씨 왜?
아니 아니 그냥 다 안 좋길래.
아,
네.
어, 오늘 상희 씨 스타일 되게 괜찮은데?
근데
근데 되게 오늘 저 스타일 괜찮아요?
어, 되게, 되게 괜찮은데, 오늘?
어떻게 자부심 가져도 괜찮은데요?
어, 그럼.
네, 네, 네. 좋아요, 좋아.
이게 사실 이십 년 된 옷이거든요.
어, 진짜요?
와, 그럼 이십 년 전부터 스타일이 괜찮았던 거야?
친형이 친형이 그러면 제가 과감히 접도록 하겠습니다.
어,
난 오늘 스타일이 괜찮다.
그럼 진짜 괜찮아, 너.
어, 예뻐,
<laughs>
본중, 본중 최고야.
예뻐.
진짜요?
오늘 본중 최고인데?
아, 오늘
아, 상희 오늘 되게 잘생겼어. 어,
<laughs>
머리도 너무 예쁘고.
진짜로, 진짜.
반만 보고.
멋있어, 멋있어.
아, 그럼요.
아이.
그래서 그런가?
아, 저, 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.
응.
접을게요.
아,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굉장히 치열한 지금 양상을 흘러가고 있는데, 자, 이번에는 두 개 걸고 가겠습니다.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.
어, 어.
어, 두 개. 묶고 더블로 가시는군요.
자, <laughs> 자, 다음 시즌에도 기회가 되면 이 작품에는, 이 젠틀맨스 가이드에는 꼭 출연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접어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아니, 이건 너무 당연한 거야.
<laughs>
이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.
자, 이렇게 일단 <laughs> 조영 씨가 단독 우승을 하면서 아, 일단은 후보가 되셨죠, 지금.
아, 정말. 어, 네.
오늘 가창을 할 후보가 지금 두 분이 지금 정해졌고요. 다음 코너는요, 저희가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. 바로 자.
근데 아까부터 우리 상희 씨가 되게 노래를 하고 싶어 했었어요.
음, 맞아요. 음.
자, 일단 마음의 준비를 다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요거.
네, 어.